완도 은소로를 타고 왕열기가 나오는 완도 청산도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러면 곤란한디. 다 떨어져 붙네. 이런 씨. 혹시 여기 또 광어 잡혀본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예매. 링기로 진짜.
수천마리.
<laughs> 또 일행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열기, 볼락 닥치는 대로 그냥 다 잡아 잡아. 다 잡아보려고 나왔습니다. 히트! <laughs> 자, 열기가 계속 나오는데 여기는 지금 오전보다는 약간 좀 작은 사이즈들이 나오고 있어요. 자, 으이씨. 자, 오늘은 또 쿨러를 지금 채워 가려고. 자, 밑에 바닥이 굉장히 지금 거칠어요. 이건 뭐 생활 낚시이기 때문에 우리 그 낚시하시는 분들은 집에 밑반찬 뭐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시는 그런 분들은 이 낚시를 이제 거의 다 아세요. 아는데 오늘 조금하고 가깝죠?
한물.
한물이죠? 물도 예쁘게 잘 가고 바다 바람도 좋고 날씨도 좋고 그래서 지금 바다에 나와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자, 화이팅! 목소리 왜 이래 다.
화이팅 화이팅! 화이팅!
<laughs> 다 또라이들이야. <laughs> 낚시에 미쳐가지고 소리를 안 내 지금.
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 합사는 1.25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열기가 좀 컸을 때는 한 40 정도 됩니다. 합사 뭐 0.85도 상관없고 우리 그 참돔 낚시에 들어가는 합사 있잖아요. 0.85, 1호, 1.25, 뭐 1.5호, 뭐 2호, 3호 아무거나 전부 다 사용 가능해요. 액션 자체를 들었다 놨다 고패질을 하는 낚시예요. 연등처라고 이제 겹치는 바람에 날씨도 지랄이고 물때도 그 날씨하고 맞물려서 좀 날씨가 좋으면 물때가 안 좋고 뭐 이런 그런 상황이 많이 이제 되기 때문에 낚시를 오기가 되게 힘들어요. 잡아놓으면 취소되고 잡아놓으면 취소되고 그런 상황인데, 이렇게 잔잔하게 쭈꾸미 낚시나 생활 낚시로 해서 볼락 뭐 이런 낚시를 즐기셔도 번외 낚시를 많이 하시는데, 여기 완도 같은 경우에는 동해 쪽에서 나오는 볼락, 요 볼락이 조그만해요.
조그만한데 여기는 대부분 신발장만 하니까 열기도 막 40cm 가까이 되니까 회로 떠서 드셔도 되고 뭐 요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요 시즌에 낚시농부는 항상 이맘때에 이 그 완도의 은소로를 타고 나와요. 나오는데 오늘 또 어김없이 good 조황입니다. Good 조황. 이 완도로 낚시를 오실 분들은 조금 때 맞춰서 오시면 잔잔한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Let me disco. 이렇게 좀 흔들어주면 더 잘 물려나? 오오오. 아, 또 3,000발인 것 같아. 와, 3,000발이 양식하네, 양식.